안녕하세요. 지금은 코드입니다. 줄거리 오리진 시작해보십시다. 저번 줄거리에는 이 그림시커의 목적이 카잔이라는 걸 알았죠. 카잔의 부활. 근데 카잔은 사도가 아닌데? 뭐지? 무슨 뜻이지? 뭐하는 느낌인지 <laughs> 잘 모르겠네. 자, 그러면은 한번 들어가서 일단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부활했나? <laughs> 늦은 건가?
강림은 막을 수 없어요. 늦었어.
강림 중인 거지. 그러니까 다 끝난 건 아니지. 아직 약하다는 뭐 그런 떡밥이 있는 거지 저게.
다음에 또 봐요.
악마가 울부짖는 것 같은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오는군. 이번 일이 끝나면 적어도 지옥이 어떤 풍경일진 궁금하지 않을 것 같네. <laughs> 여기가 그야말로 지옥이지 거의. <laughs> 아직 그런 농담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 이제 어쩔 건가요? 당연한 거 아닌가? 뒤를 돌아보게. 도대체 어디로 간 건지 우리가 지나왔던 길은 보이지도 않는군. 돌아갈 수도 없고 돌아간다 해도 안전하리란 보장도 없으니 나아갈 수밖에. 동감이요. 만약 우리에게 승산이 있다면 아직 소멸의 신이 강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지금밖에 기회가 없을 것 같군. 역시 뭔가 아직은 약하다는 떡밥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허도.
차차차차차차.
누가 감히 나의 잠을 깨우는가?
무섭다. 공격을 어떻게 할까? 오, 카잔이 저렇게 공격을 하네? 멋있긴 하다. 오, 저거 맞아 왠지 엄청 아플 것 같았다, 방금. 어디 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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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잠이 쏟아지는군.
뭐요? 무슨 일이 일어난겨? 성공이에요. 소멸의 신을 잠재우는데 성공했군요. 뭔가 자네가 본 건 뭐였지? 이번엔 자네에게 빛이 흡수되며 반짝였을 뿐 나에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네. 무용담은 나중에 나눕시다. 이번 진동은 정말 심상치 않소. 빨리 여길 벗어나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한 번씩 툭. 이런 것도 원래 보면은 다 경험치요, 경험치. 근데 지금 일단 만렙이니까 무시하고 가도록 합시다. 이거 몬스터를 다 죽이지 않아도 바로 다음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도망가, 도망가. 속닥도 먹어주고.
빠르게 빠르게. <laughs> 그냥 진짜 빤스런. <laughs> 이렇게 하지 않으면 죽음 원래는. 근데 이거 오래 있다고 죽을라나? 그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에? 에? 움직이지 않아. 움직인다.
다음에 또 봐요.
그란디스 무사한가? 여긴? 잠깐만. 그란디스가 같이 안 뛰어왔었어? 뭐 넘어졌었어? 잠깐만. 제가 어떻게 빠져나온 거죠? 분명 떨어지는 바위에 깔린 것까진 기억이 나는데 그런 게 뭐가 중요한가? 무너진 잔해 속에 자네를 두고 온 줄 알고 심장이 내려앉은 줄 알았네. 신께서 그대를 가호하신 모양이군. 어서 가서 상처부터 치료하세. 걱정해주신 우리 든든한 큰형님.
숲에서 기르지 마오.
뭔가 아주 잠깐 잡아둡시다. 든든해 진짜.
슬픔을 치유하는 것이 priest들의 역할입니다.
모험가님, 상처 말입니까? 목숨을 구한 것에 비하면 이 정도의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나저나 신기한 일이군요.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누군가의 따뜻한 품에 안겨 광산을 빠져나온 것 같은 기억이 납니다. 익숙하면서도 푸근한 그런... 성 미카엘께서 도와오신 걸까요? 신의 가호라는 말밖에는 설명이 되지 않는군요. 전 알죠. <laughs> 궁금하시면은 그란디스 그라시아를 검색해보세요. 그란디스 그라시아라기보다는 걔 이름을 까먹었다. 자막으로 올려드릴게요. <laughs> 어쨌든 그 이름을 검색해보시면 누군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위장자가. 고맙네 뭔가. 갖기 힘든 빚을 졌군. 그나저나 로젠버그의 사념을 통해 자네가 본 것을 얘기해줄 수 있겠나? 샬랄샬랄 했군요. 벌써 그 짧은 시간에. <laughs> 자네 말대로라면 검은 대지로 넘어간 로젠버그의 영혼이 소멸되기 전에 본 마지막 기억 같군. 그림시커의 의식을 막은 건 분명히 커다란 성과지만 한 가지 걱정되는 건 오즈마를 올가매던 카잔의 힘이 사라졌으니 그 사악한 사도의 봉이 약해질 거라는 점일세. 대주교 어르신이 범점을 설치는 날이 더 늘어나겠군. 어찌됐든 다시 한번 교단을 대표해 감사를 표하네. 아, 이제야 교단의 priest들이 도착했나 보군. 그란디스를 부축해 다시 와주지 않겠나? 아하, 자, 이쪽으로 쭉 가면은 아, 알아. 지금 살짝 얼굴은 잘 안 보이는데, 아, 전에 말 타고 엄청 급하게 뛰었던 그 priest 같은데? <laughs>
위장자들도 원래는 모두 인간이었어요.
텔다님, 그란디스님. 예, 맞네, 맞네. 딱 그 얼굴이네. 자, 이렇게 액트가 끝이 나고, 원래대로라면 한 98 중반부터 후반 사이에 경험치일 겁니다. 이상하게 끊겨가지고 아주 찝찝하게 끝나요. <laughs> 저도 여기서 끝을 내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조집을 이어가도록 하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오리진 즐감하셨나요? 즐거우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